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6학년 1학기 3단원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역시나 다양한 자료를 체계 있게 짜서 발표할 수 있다로 정하고 시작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문제를 볼까요? 1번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보기에서 찾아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기를 보면 흥미, 효과적으로, 이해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고요. 하나씩 읽어보면서 가면 되겠죠. 일단 첫 번째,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듣는 사람이 뭐를 느끼게 할 수 있다. 요거 중에 뭐 이해를 느끼게 한다, 효과적으로 느끼게 한다 이게 아니고요. 흥미를 적어주면 딱 맞겠죠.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그냥 말하는 것보다는 듣는 사람이 흥미를 가지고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정보를 이해 전달할 수 있다가 아니라 효과적으로 라고 할 수 있겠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뭐 공을 찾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실제적으로 선수가 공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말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듣는 사람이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듣는 사람의 이해를 돕기에는 다양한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더 좋겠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문제, 다음 매체 자료를 활용하여 발표 자료를 만들고 발표를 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문제라기보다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죠. 출처는 보면 교육부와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말한 2017 진로교육 현황조사에 나와 있는 표입니다. 학생의 희망직업 상위 10 10개를 골라봤더니 초등학생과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이렇게 달랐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오, 선생님이 1순위에 있네요. 이런 경우를 또 보게 되는군요. 자, 실제로 문제를 볼까요? 제목은 우리나라 학생들의 희망직업 비교입니다. 그리고 한번 볼까요? 시작하는 말과 활용할 자료, 설명하는 말, 그 다음 끝맺은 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목은 우리나라 학생들의 희망직업 비교이고요. 시작하는 말은 안녕하세요, 발표를 맡은 땡땡땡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땡땡땡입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이 희망하는 직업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준비한 자료는 학생의 희망직업 상위 10 2017표입니다. 자료를 보면서 발표를 들어보세요. 이렇게까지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활용할 자료는 학생의 희망직업 상위 10 2017년 표를 보여줍니다. 이 도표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설명하는 말을 더 붙여줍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은 어떤 직업을 희망할까요?
교육부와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이 2017년에 조사한 진로교육 현황을 보면, 이 표를 말하는 거죠. 보면 초중고등학교 모두가 제일 선호하는 직업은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의사는 뭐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3위, 고등학생은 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그 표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맺음 말은 간단하게 하면 돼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학생들이 어떤 직업을 희망하는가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봤습니다. 발표를 준비하면서 뭐 저의 꿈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맺음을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의 평소 말투로 하기보다는 발표에 맞는 어조와 말투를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넣으세요. 되어 있습니다. 뭐뭐는 문학, 예술, 학술에 속하는 창작물의 저작자나 그 권리를 이어받은 사람이 행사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어떤 권리인가 봐요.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허락을 구하거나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게 혹시 답이 뭔지 알까요? 여러 번 설명했듯이 이 권리는 저작권입니다. 여러분이 이 글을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저작권은 문학예술 학술에 속하는 창작물의 저작자나 그 권리를 이어받은 사람이 행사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허락을 구하거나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이 내용을 꼭 숙지하고 다른 저작자의 저작물을 이제 사용할 때는 허락을 구하거나 출처를 밝힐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간단하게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 학습 목표로는 마지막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자료를 체계 있게 짜서 발표할 수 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